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ISC입니다. ISC에 대한 분석 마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ISC 최근 주가 움직임을 살펴보시면 정말 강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전거래일 특히 고점 23%까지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큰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고 금일 밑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끌어올려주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흐름이 나왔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ISC의 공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SC, 자, 여기 공시가 하나 있는데, 자, 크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는 게 더 좋겠네요. 자, 당사의 최대 주주인 헬리오스 제1호 3호 투자 합자회사에서 확인한 결과 SKC와 지분 매각과 관련하여 양해각서를 체결하여 협의 중이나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항은 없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인수 및 매각 관련 이슈가 나왔는데 매각 관련 확정된 얘기가 없다라고 나왔습니다. 그쵸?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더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어요. 장중에 주가를 보시면은 좀 밀리나 싶었더니 다시금 끌어올려줄 수 있는 이 힘이 무엇인가, 그 점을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봐야 하는데, 자, 우리가 이 공시를 보고 만약에 본인이 저기 나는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사실무근 뭐 별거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니에요. 뭐가 아니냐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은 사실무근이라고 공시를 띄웁니다. 보이시죠? 뭐 인수서 사실무근, 사실무근, 뭐 인수 사실무근, 일진그룹 사실무근, 이런 식으로 사실무근, 물론 사실무근이라고 띄운 다음에 인수가 진행되거나 뭐 MOU가 진행된다던가 M&A를 한다던가 정말 다양한 이슈가 있긴 한데, 자, 이런 식으로 사실무근이 아니라 ISC 같은 경우는 협의 중이나 아직까지는 확정된 사항이 없다라는 것은 그렇다는 것은 인수, 즉 매각이 가능하겠구나. 매각이 어쨌거나 협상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구나. 그렇게 지금 시장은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무엇이냐 하면요. 자, SKC에 대한 매각 관련 이슈가 지금 있는 거잖아요. 그쵸? 우리가 중요한 거는 SKC를, 자, SKC가 있고 ISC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매각을 하는 기업은 이 ISC예요. 즉 ISC가 SKC로 매각이 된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은데, 자, SKC의 한번 주가 움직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C 역시도 주가 움직임 나쁘지 않아요. 3%가 넘 가까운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데, 보통은 우리는 언제나 매각 관련 이슈가 나와주면은 이 기업을 사는 기업이 아니라 팔리는 기업을 사야 돼요. 팔리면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쵸? 팔리면 안 좋은 거 아닌가? 하지만 왜 팔리는 기업을 사야 되냐 하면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팔리는 기업 사야 되는 이유 첫 번째, 기업의 가치. 즉, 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지금 집에 윈도우 95 컴퓨터가 있는데 이 컴퓨터를 팔라고 합니다. 하면 살까요? 아무도 사지 않아요. 그쵸? 저 집에 윈도우 98 컴퓨터가 있거든요. 이거 한번 사가세요. 20년 된 컴퓨터 사가세요 하면은 누가 살까요? 아무도 사지 않습니다. 물론 뭐 중고, 뭐 골동품 좋아하는 사람도 살 수 있겠으나 이런 식으로 매각이 된다는 것 자체가 이 종목, 이 기업은 시장에서 충분히 부각을 받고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기업이구나 라는 식으로 기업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이 기업이 1,000억짜리라고 하면은 1,000억에 사는 게 아니에요. 물론 뭐 더 그거 싸게 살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보통 대부분은 여기다가 P를 주고 삽니다. 1,000억이면은 1,100억, 1,200억. 여러분들이 대주주면은 자, 본인이 갖고 있는 기업을 제값에 팔려고 하겠습니까? 조금 더 비싸게 팔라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조금 더 비싸게 팔라 하겠죠. 어떻게든. 그러다 보니까 기업의 가치, 원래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은 1,000억이라는 값어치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ISC의 값어치가 1,000억이라고 하면은 1,000억이라는 값어치의 주가가 지금 47,200원이었는데 1,100억에 사갔어요. 그렇다는 것은 난 분명 1,000억에 대한 값어치 47,000원이었는데 1,100억에 대한 값어치가 됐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주식에 대한 값어치가 올랐죠. 그래가지고 주식이 주가가 추가적인 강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매각 당하는 기업을 사는 거예요. 반대로 매각해서 사오는 기업은 왜 위험하냐면은 만약에 같은 테마군이면 상관이 없어요. 같은 테마군, 뭐 반도체가 반도체 이런 식이면 상관이 없습니다. 2차전지가 2차전지 이런 식으로 가면은 상관이 없긴 한데, 그런 게 아니라면은 예를 들면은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한 거 기억하시죠? 트위터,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CEO입니다. 그쵸? 테슬라가 전기차고 트위터는 SNS인데 색깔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걸 인수함으로써 내가 갖고 있는 주식에 대한 값어치가 희석이 된다. 주식에 대한 가치가 희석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인수를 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좀 나는 좀 별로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생각한 SKC는 반도체나 2차전지 관련주였는데 지금 물론 ISC도 같은 반도체 관련주예요. 만약에 ISC가 메타버스 관련주다 그러면은 내가 갖고 있는 SKC에 대한 값어치가 뭔가 희석이 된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인수를 하는 데는 당연히 막대한 자금이 들어가고 그 자금을 뭐 사모펀드나 어떤 투자조합에서 받을 수 있겠으나 그게 아니라면은 뭐 자사주 매각, 그쵸? 자사주를 매각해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할 때처럼요, 매각하면서 이 금액을 마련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당연히 SKC에 대한 값어치가 떨어질 수가 있다. 지금 물론 SKC랑 ISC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예를 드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웬만하면은 매각 관련 이슈가 나와주면은 팔리는 기업을 매수해야 된다. 그래서 실제로 ISC가 더 큰 강세가 나와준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아직까지 사실 무근으로 끝난 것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이시죠? 주가는 밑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금일 역시도 외인과 기관, 투신, 연기금, 기타 법인 등 다양한 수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긍정적인 수급이 이어지고 있는 것은 아직까지 매각 관련 이슈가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ISC 같은 경우는 매각 관련 이슈가 살아있는 한은 지속적인 강세 랠리, 만약에 주가가 좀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것이 만약에 사실로 부각된다면 다시금 강하게 끌어올려줄 수 있는 테마, 내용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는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으면은 일단은 고점에 잡으신 것이 아니라고 하면은 일단 홀딩해 보세요. 왜냐면은 인수 관련 이슈, 매각 관련 이슈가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오픈 종목은 무엇이냐 하면은 오늘의 종목은 맥스트입니다. 맥스트가 어떤 종목이냐 하면은 메타버스 관련주예요. 메타버스. 최근에 메타버스 관련주 좀 잠잠하고 있었죠. 왜 메타버스 관련주를 추천드리냐 하면은, 자, 이러한 이슈가 있습니다. WWDC라고, 자, 애플의 세계 개발자 회의 6월 5일부터 6월 9일까지 이어질 예정이고요. 여기서 애플 헤드셋 관련 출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애플 헤드셋 관련 힌트가 나올 수 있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WWDC, 애플이 여기서 어떠한 발언을 하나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의 가장 큰 상승 모멘텀은 무엇이냐 하면은 당연히 애플 헤드셋입니다. 애플 헤드셋이 만약에 어떻게 나오나, 여기서 VR 기술 막 선보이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강세가 나와줄 수가 있다라고 파악이 돼가지고 오늘 맥스트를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선정해 봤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 좀 주목해야 될 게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뭐 애플 헤드셋 뭐 엄청 비싸다던데 이런 얘기가 정말 많아요. 다양한 얘기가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애플 헤드셋 좀 망할 것 같습니다. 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요 라는 얘기, 저는 그런 얘기 다 알고 있습니다. 애플의 뭐 지금 헤드셋 이거 너무 몇백, 400만 원짜리다, 너무 비싸다 이런 얘기 다 알고 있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체크해봐야 될 점은 무엇이냐 하면은 애플이 이렇게 야, 너무 비싸다, 이거 너무 싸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누가 쓰냐 이런 식으로 질타를 받고 있는데, 과거에 여러분들 에어팟 기억하시나요? 에어팟, 아니 이어폰을 충전해서 쓴다고? 그리고 이어폰 줄이 없다고? 이어폰 줄이 없으면은 이거 잃어버리면 어떡하냐, 충전하는 거 번거로워서 어떡하냐 하면서 엄청나게 애플이 욕을 먹었지만 지금은 어떻죠? 줄 있는 이어폰을 쓰는 사람이 거의 없죠. 전부 다 이제 이어폰을 양귀에 꽂고 충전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언제나 남들이 안 된다 안 된다 했을 때 된다로 만든 기업이 바로 애플이에요. 그래서 이번 애플 헤드셋 역시도 남들이 다 안 된다 안 된다 해도 혹시 모릅니다. 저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맥스트라는 종목 한번 체크해 보라고 하는 겁니다. 최근 외인 매수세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죠. 수급 역시 긍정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 차트 역시도 주가가 지속적으로 약세가 이어지다가 최근 20일 평균선 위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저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래량 자체가 지금 많진 않아가지고 아마 여기서 21선 돌파했다가 또 빠지고 이런 식의 횡보가 나와줄 수는 있는데, WWDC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쵸? 한 2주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2주 안에는 한 차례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라 판단되어서 여러분들 한번 맥스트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종목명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들에 대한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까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단의 번호는 문자 수신 전용 번호인 만큼 자유롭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장중이어도 좋고요, 주말, 퇴근 후, 아침 기상 후 언제든지 좋습니다. 자유롭게 문자 남겨주세요. 일단 제가 어떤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신 건지는 알아야 하기 때문에 영상에 있는 종목명을 반드시 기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이 삼성전자다 하면은 이렇게 삼성전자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좋고요. 혹은 삼성전자 매수가 7만원인데 매도 타점 알려주세요 라고 문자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혹은 또 다른 게 궁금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삼성전자 쓰시고 뭐 박셀바이오 지금 매수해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오픈 종목과 함께 다른 종목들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DX 31%가 넘는 수익률 기록했네요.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어서 보내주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포스코 DX 금일 31%가 넘는 수익률 기록했어요. 자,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강조드렸죠. 피플바이오 이렇게 수익 인증하시는 분들 있고, 뭐 동국산업과 같이 8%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는데 36,000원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시드머니가 적게 운영하시는 분들 역시도 자유롭게 문자를 주십니다. 부담 가지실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시드가 적어도 상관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24시간 언제든지 공휴일, 명절 가리지 않고 문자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